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부터 27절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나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이다 하니라. 아멘.
잠시 본문의 배경을 설명드리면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천막 안에 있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을 가졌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맡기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대신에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 즉 다윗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그 말씀에 반응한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성전 건축이 거절되었을 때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오늘 본문 첫 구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 말은 다윗이 성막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꿇어 앉은 행동, 이 행동이야말로 다윗이 지금까지 했던 모든 행동 중에 가장 위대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했을 때 순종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의 순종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을 행하는 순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류의 순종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는 순종이죠. 무언가를 하는 순종과 무언가를 하지 않는 순종이 있다는 뜻입니다. 다윗이 지금까지 주로 행했던 것은 무언가를 하는, 행하는 순종입니다. 골리앗을 죽였을 때도요, 법궤를 가지고 온 것도, 또 왕으로 부름받아 왕국을 통일한 것도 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권한을 10분 발휘하는 그런 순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어렵고 또 고차원적인 순종은 내가 할 수 있는데도 그것을 하지 않고 멈춰 서는 순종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는 순종이죠. 지금 이 시기는 다윗의 전 인생 가운데 가장 전성기일 때입니다. 육체적으로 건장한 신체를 가졌고 예리한 지성도 가졌고 무엇보다 왕권이 가장 강력하며 모든 백성들이 다윗을 지지하고 있을 때입니다. 아직 다윗은 하나님께 단 한 번도 책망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할 자신이 있고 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있는 이 시기. 게다가 지금 내가 하려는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는 확신이 있는 그 시기 앞에서 다윗은 큰 시험의 기로에 놓인 것입니다. 하고 싶고 또 할 수 있는 그것을 과연 하지 않을 수 있는가 말이죠. 그 기로 앞에서 다윗이 한 일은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성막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앉은 것입니다. 고민한 흔적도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들어가서 오히려 깊은 찬송을 올려드리죠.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가 할 수 있는 순종의 결정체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억지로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면 얼마든지 건축할 수 있었고 또 명분도 충분했습니다. 게다가 성전을 건축할 때 오게 되는 그런 정치적인 이득은 상당했습니다. 이전에 사울이 아닌 자기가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왕이라는 그 타이틀을 온 열방에 과시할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그렇게 했다면 사회적인 평판은 얻었을지 몰라도 또 영적으로는 주변 국가의 이방왕들과 똑같아졌을 것입니다.
이방 왕들과 똑같아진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애굽의 파라오, 그리고 시리아, 에티오피아, 앗수르 이런 이방의 왕들은 그 자체가 그 나라의 1인자입니다. 최고 우두머리가 바로 왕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라로 세우실 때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광야 안에 시내산에 있을 때 그들을 처음 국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은 이런 약속을 맺었죠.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러니까 다른 나라와는 다르게 이스라엘은 실제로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비록 어떤 이유를 통해서 인간 왕이 이스라엘의 왕 자리에 앉아 있겠어도 다윗이 그 자리에 앉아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다윗은 1인자가 아니라 철저한 2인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사명인 것입니다. 2인자인 다윗이 1인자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그 순간, 그때부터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똑같아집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자기가 주권자가 되기 위해서 선악과를 따먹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런 면에서 다윗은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할 때 가고 멈추라고 할 때 멈추는 그 시험에서 다윗은 통과한 것입니다. 물론 비록 나중에 다윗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인구조사를 자기 판단으로 하기도 해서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지만 이 순간만큼 다윗은 하나님 나라의 2인자로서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켰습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장면이 방금 저와 여러분이 보신 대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우리는 다윗에게 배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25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요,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권리도 포기하고 하나님께 다윗이 뭔가를 양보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다윗은 알았습니다. 내가 멈출 때, 내가 비울 때 하나님이 더 큰 복으로 채워주실 것에 집중한 것이죠. 그래서 25절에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뭔가를 허락하실 때도 있고 반대로 뭔가를 허락하지 않으실 때도 있는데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반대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그것을 고백하려면 우리는 한 가지를 잘해야 됩니다. 사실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것을 행하는 것은요, 불신자들도 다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자기 의로 좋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선한 양심을 지닌 불신자는 얼마든지 뭔가를 합니다. 그러나 하고 싶고 또 할 수 있어도 하나님의 뜻이 거기 없다면 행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만이 다다를 수 있는 순종의 최고의 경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자주 경고합니다. 믿음 좋아 보이는 사람이 자주 넘어지는 것은 해야 할 것을 안 해서라기보다는 오히려 지나치게 너무 뭘 많이 해서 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때로는 행하는 순종으로, 때로는 행하지 않는 순종으로 나아가면서 어느 쪽이든 늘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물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가지 제목입니다. 첫 번째, 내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다윗처럼 나아갈 때와 멈출 때를 분별하게 하소서. 두 번째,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이웃들을 지켜주소서.